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저기 저 어디죠? 자, 별나라에서 이번에도 자 로또를 맞추러 자 지구에 온 이공계 아재, 아, 이공계 아재입니다. <laughs> 어, 스타트부터 이렇게 말이 꼬이면 안 되는데, 음, 항상 먼저요. <laughs> 계속 말 꼬이네. 자, 운과 통계가 만나는 이 운수 대통랜드에 오신 걸 환영을 하고요. 어, 일 등 나도 할 수 있다. 어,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운임을 강조를 드리면서요. 어, 이번 회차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다음 회차 숫자가 어떻게 나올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항상 이제 뭐 의례적인 일이죠. 뭐 이렇게 지나가는, 어, 화면이긴 한데, 그동안에 이제 제가 나간 조합에서 어떻게 이제 등수가 나왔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항상 이걸 보면서 이제 드는 생각이, 레전드 한번 나오지 않겠느냐. <laughs> 자, 일 등가 가보자. 어, 이렇게 회차마다 얘기를 드리는데, 어, 회차마다 이렇게 되면은 뭐 로또가 아니죠. 어, 이번에 제가 던지는 말이 조금 불안불안한 건가요? 심상치 않은 건가요? 자, 그러면서 계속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 여러분한테 내드리는 이제 추천수 어떻게 됐느냐. 어, 요즘에 우선 얘기를 드리면은 저희 회원분들께 상당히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연 삼 회차, 연 사 회차 지금 제가, 어, 죽을 쓰고 있어요. 어, 죽이라고 하면은 이제 죽 종류도 많죠. 근데 이제 죽을 제대로 쓰고 있다. 어, 웃으면서 얘기를 드리지만요. 저도, 어, 수가 이렇게 안 잡힐 때는요, 음, 상당히 이제 뭐라 그러죠? 그, 잘 안 풀릴 때 이제 마음속에만 깝깝한 거 있잖아요. 아, 하여간에 속이 무지하게 상해요. 어, 여러분이 제 처가 아닌 이상 <laughs> 저랑 앉아봐서 모르시겠지만 <laughs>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안 나올 때는 사실 참 어제도 한 새벽 두 시까지인가 어, 항상 매달려는 보는데 이게 참 뜻대로 안 됩니다. 이번에 이제 내드린 수를 보시면은 셋, 일곱, 열, 열세, 열여덟 수였어요. 열여덟 수였는데 어, 이번에 이제 제가 작두를 못 탔는지, 어, 아니면은 신발이 딸렸는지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는 내드린 수에서 십이 번, 십구 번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제 십이 번에 가서 별표를 쳐놨는데, 이제 추천수 압축해 가지고 셋, 여섯, 일곱 수를 내드렸어요. 그쵸? 근데 어, 아, 여덟 수인가요? 여기에서 지금 나온 거 보면은 고정 후보에서 달랑, 어, 고정 후보에서 십이 번만 나왔어요. 음, 그리고 잠시 후에 이제 제가 수를 어떻게 잡고 있는지, 어, 그 기록을 보실 수가 있어요. 기록을 보시고 이번에는 얘가 못 잡을 것 같아 하고 피해 가시라는 말씀도 드릴 거예요. 어, 그러니까 로또는 뭐다? 운이다. 그래서 제가, 어, 빨리빨리 조금 진행을 하면서 제가 어떻게 수를 잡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번 회차, 그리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얘기 드리면은 장기간 미출연 횟수, 뭐 역으로 요 이제 요 부분이 조금, 음, 제가 고안을 했다라기보다는 이제 이렇게 보면 어떻게 했느냐 하고 이제 카페에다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 이제 천백구 회, 이제 천백십 회를 예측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거꾸로 사 회까지, 어, 당첨번호에 나왔던 부분들을 갖다가 체크를 해 놓을 거예요. 노란색으로. 그리고 부부수에서, 음, 이제 예를 들자면 육 번이 나왔었을 때는 삼십팔 번이 가장 많이 따라 나왔었다. 자, 이런 뜻이고요. 카페에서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저녁 이후로 이 자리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잔인한 복귀의 시간입니다. 이번에 이제 제가 회차 때마다 얘기를 드리잖아요. 어, 몰림수, 비밀영업 구간, 얘네 둘이 합쳐져서 미친 구간 추천수라는 게 나온다. 아까 전에, 어, 보셨던 이 추천수가 나오게 돼요. 그리고, 어, 제가 이 추천수 미친 구간을 만들기 전에 이 몰림수, 자, 비밀영업 구간, 비밀영업 구간 얘네부터 먼저 만들어내요. 만들어낸 다음에 얘네들을 플러스 마이너스 해 가면서 이제 추천수가 나오는 거예요. 미친 구간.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요번에 보시면은 몰림수에서 나온 게 있다, 없다? 없다. 이거는 망했다. 하지만 이번 회차 안 나왔다는 것은 다음 회차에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분명하게, 어, 항상 얘기 드리잖아요. 어, 어느 분이 댓글에 남기셨더라고요. <laughs> 이제 제가 하도 써먹어서 그런지, 어, 시어머니도 몰라, 시아버지도 몰라, 어느 회차에 안 나올지 몰라요. 하지만 회차마다 꾸준하게 나온다. 어, 수를 받아보거나 카페를 보시는 분들은 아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비밀영업 구간 삼십삼 번 여기 덜렁 하나 나왔고요.
자, 그리고 고정 후보 여기에서 십이 번이 이번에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몰림수 비밀 영업, 어, 삼 회, 사 회 이상 나왔을 때 회차들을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아니, 삼 수 이상 나왔었을 때. 그리고 이번에 인공지능 어떻게 됐다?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어, 한마디로 이번 회차는 어떻게 됐다? 비참했다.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께 이번에, 이번에 차 맞은 게 없어요. 맞긴 맞았는데, 자, 그래도 고정 후보 하나 달라 나왔어요. 요거, 요거는 지금 저도 신기해요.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화면을 잠깐 보시면은 이제 인공지능에서 어, 삼 수 이상 나왔었을 때의 회차를 기록을 해놓고 있는데요. 어, 복귀를 하면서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릴 건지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계속. 어, 이번에 제가 삼십사, 삼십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지난 회차에도 얘기한 구간에서 안 나왔다. 그리고 그 전에 차에서 제가 얘기한 부분에서 어, 그 전에 차, 그 전에 차, 그 전에 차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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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고, 어, 나오고 나오고 안 나왔던가. 와, 제, 제 머리가 이걸 기억을 했어요. 이거 대단한 건데. <laughs> 자, 제가 얘기하는 구간에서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분명하게 얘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지난 회차 영상을 통해서 십사 번을 얘기 드렸었죠. 이것도 안 나왔고, 어, 그리고, 어, 십칠 번도 몇 주간 강조했었는데 이것도 안 나왔어요. 자, 제 운대가 이렇게 지금 뭐 올라가는 건가요? 내려가는 건가요? 어, 그 흐름까지도 이제 얘기를 드릴 거예요. 가능한 끝수 이번에 육구칠 얘기했는데 안 나왔다. 그리고 반쪽 인공지능 안 나왔다. 고정 후보, 자, 십이 번 하나만 나왔다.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요, 제, 어, 카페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좀 억울한 일이 있어서 그래요. 자, 여기 이제 이공계아재 제 카페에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요, 어, 이제 여기 회차별 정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다른 분들의 분석이 되고 있는 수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여기 천백구 회 인공지능 데이터베이스 수입니다. 해서 이제 이월 이십칠일 날 올린 게 있어요. 어, 요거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이번에 이제 잘 나-, 특, 특징이 잘 잡히는 수들이에요. 이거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렇다라고 해서 항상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외에도 특징이 나오는 수들이 있어요. 이 수들을 갖다가 이번에 밑에다가 공개를 했거든요. 어, 제가 못 잡으면은 여러분들이라도 잡아보시라고. 자, 그런데 특징이 나온 수를 공개하면은 하고 이렇게 이제 공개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한 두 수 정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했는데, 앞부분에 십, 십이, 십삼 최초로 공개를 한 거예요. 이번에 이렇게 튀어나와 버렸어요. <laughs> 참, 어, 이렇게 세 개만 잡아가도 번호가 이제 나왔으니까 얘기하는 거지만, 그쵸? 이렇게만 낚아갔어도, 어, 단무지는 면하는 건데, 어, 배가 아파요. 자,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요즘에 이제 영상 중간중간에다가 이제 번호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어, 어, 이번 회차도 그럴 겁니다. 그럴 건데요. 자, 이번에는 십육, 십칠, 열여덟 이 셋 중에 하나를 보고 있는데요. 제가 십칠을 몇 주간 강조를 하긴 했었죠. 자, <coughs> 자, 이번에 자, 십칠이 나올지 안 나올지, 자, 지금 어, 얘가 폼을 잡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옆에서 튀어나올지, 자, 귀추가 주목이 되고요. <coughs> 자, 그리고 어, 현재 멸구간, 멸구간은 애매해요 지금. 음, 십 대가 될지 이십 대가 될지. 지난주 제가 이제 멸구간을, 아, 요거 수정 안 했네요. 이거 수정 안 했는데, 지난주에 제가, 어, 이십 대 멸의 가능성을 제기를 했었어요. 어, 카페를 통해서도요. 어, 이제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카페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그렇다라고 해서 뭐 멸구간을 항상 맞추느냐? 아니죠. 틀릴 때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 제 카페에서 회차별 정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천백구 회 멸과 위험한 수들에서 이렇게 해놨어요. 어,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어, 이십 대 멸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십팔만 안 나온다면, 음, 그리고 단대가 필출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사십 대가 참 오묘합니다. 이렇게 이제 써놨어요. 아니면 멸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못 잡을 때도 많죠. 그죠? 아, 그래서 다시 이 화면으로 와서 얘기를 드리면은요. 자, 이번에는 음, 열일곱 번, 십칠 번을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림이 하나 있는데, 회차 때마다 제가 일부터 사십오까지 어느 수가 나올 가능성이 클지를 정리해서 올려놓는 거예요. 어, 정리해서 올려놓는데, 이것도 여러분이 이제 나름대로 모아 보시면은 괜찮은 복귀 자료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회차 때마다 강조드리는 얘기인데요. 자, 지금 뭐 이제 인공지능 고정자본 기록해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빨간색이 잡았을 때고 검정색이 못 잡았을 때예요. 이 주기들을 한번 가만히 보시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끝수를, 끝수 제한을 해 놓는데 끝수를 제대로 못 잡았을 때예요. 그리고 전멸당했을 때, 한 수도 못 잡았을 때, 그 인공지능에서 이제 번호 나왔었을 때. 그래서 이 화면들을 정지해 놓고 스톱하시고, 정지해 놓고 스톱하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못 잡았을 때, 못 잡았을 때, 그때도 잘 잡은 건 아니죠. 그리고 고정 잡은 기록도, 어, 이렇게 제대로 못 잡았을 때, 못 잡았을 때, 이 회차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 회차도 보시면은, 어, 고정 잡은 기록, 자, 이렇게 해서, 어, 보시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요즘에는 지금 계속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이 번, 삼, 사, 사, 공 한 수씩은 계속 붙들고 늘어지고 있어요. 계속 이제 붙들고 늘어질 수 있는 이유가, 어, 지금 말이 인공지능이 사실은 데이터베이스라고 봐야 돼요. 데이터베이스에서 지금 나오는 수들인데, 어, 요 수 덕분에 지금 이 수에서 한 수씩은 계속 기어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해요. 자, 이러다가 덜거니 딱 세 수 들어 잡으면은, 자, 단무지는 면한다. 어, 일 등가까지 보면은 좋기는 하죠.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하여간에 이 부분이 지금 저도 수를 잡으면서 제일로 신기해요. 이렇게 이렇게 낚아내는 게.
이러기도 어렵겠다. <laughs> 이게 더 어렵겠다. <laughs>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 회차 때마다 드리는 얘기지만요, 여태까지 이제 드린 얘기들을 이렇게 이제 조금 정리를 해 보면은 항상 회차 때마다 이제 운때가 제일 큼을 강조를 많이 드려요. 그러니까 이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조합을 통해서, 그리고 여태까지 얘기 드렸던 부분을 이제 여러분께서 직접 이제 조합을 해서 낚으시는 방법, 여러분의 운빨로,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항상 얘기 드리지만 로또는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러니까 항상 어, 소액으로 즐기면서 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물론 이제 저희 회원분들하고 가끔가다 통화를 해보면은 참 힘드신 분들도 많아요, 되게. 근데 그분들한테 이제 저도 즐기면서 하라는 말은 못 하겠어요. 못 하겠는데 그래도 어, 이거 너무 기댔다가 오히려 이제 기대면 기댈수록 거기에 대해서 실망감도 커지겠죠. 그러니까 항상 적당히 적정 수준을 유지를 하시면서 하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제 카페 주소 나가고 있죠. 음, 여기 이렇게 카페 주소 나가고 분명하게 저한테 연락 후에 카페 가입 가능이라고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상의 막바지겠죠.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항상 이제 회차 때마다 집에서 아니면은 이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은, 어, 특히 이제 집에서 저 이제 마누라가 가끔가다 옆에서 보면서, 음, 야, 이 사기꾼아 그러는데 <laughs> 어, 사기치고 싶지 않아요. 분명하게 운이 큼을 강조를 드리고요. 어, 그래도 사기꾼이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까지 자, 열심히 회차 때마다 달리고 있습니다. 자, 또 이제 다음 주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요. 또 나름대로 연구해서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